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압구정고 십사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지질시대에 따른 생물종 과의 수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자, 우리 이 그림 익숙하죠? 어, 많이 봤던 그림이야. 됐죠? 바로 갈게요. 자, 맞는 거 찾는 거고요. 자, 기역번에 생물과의 수는, 생물종의 수는 신생대가 가장 많다. Y축, Y축. 자, 어디가 제일 많니? 신생대. 현재가 제일 많은 거야. 그죠? 현재가 제일 많습니다. 맞는 말. 니은번 고생대 말에는 지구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멸종. 자, 우리 수업 시간에 배웠죠? 자, 대멸종 몇 번? 다섯 번. 그죠? 그 중에서 삼 차와 오 차가 제일 센 거라고 그랬죠? 여기 삼 차죠. 여기 오 차죠. 주로 두 개만 강조하죠? 여기 삼 차, 오 차. 그죠? 고생대 말, 신생대 말, 그죠? 중생대 말, 그죠? 될까? 신생대 말 그러면 안 돼. 잘못하면 현재가 돼버리니까. 그죠? 고생대 말, 그 다음에 중생대 말, 그죠? 제일 센 거죠. 제일 센 거 확 줄었잖아. 그죠? 따라서 고생대 말이, 그죠? 중생대 말도 크지만 고생대 말이 가장 큰 거죠. 그죠? 어, 맞는 말. 됐죠? 자, 디귿번에 고생대와 중생대의 경계에는, 자, 경계, 경계. 어디니? 여기 사이, 여기, 여기, 그죠? 여기, 그죠? 생물 서식 환경이 크게 확 달라졌다. 그렇겠죠. 확 달라졌기 때문에 결론은 대멸종이 있었던 거죠. 그죠? 대표로 뭐가 있었니? 이때 고생대 말에 판게아 만들어지죠. 판게아. 그 다음에 빙하기 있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시베리아 트랩이라 그래서 시베리아 트랩. 그죠? 어, 대규모의 화산 폭발. 그죠? 판게아가 되게 큰 거였죠. 그죠? 될까? 되겠죠? 어쨌거나 다 맞네요. 자, 따라서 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압구정고 십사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